길고양이 잠자는 모습 보세요. 자, 길고양이 애미가 지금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. 그 옆에서 이렇게 지금 새끼 고양이들이 놀고 있네요. 저 보세요. <laughs> 우리 모기장 속에서 장난치고 있는 새끼 고양이. 재밌죠? 정말 한가로운 장면이네요. 야, 저 보세요. 잡혔네, 이제. 모기장이 잡혔어요. 에이미가 그 새끼가 뛰는 모습이 잠깐 깼네요. 아까 모습하고는 좀 다른데 이렇게 자는 거예요, 고양이들이. 아빠를 단정히 모으고 이렇게 옆에서 새끼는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잡혔어요, 그물에.